죄송합니다, 선생님. 내일 귀관할 겁니다.
사람을 찾고 있어.
예, 적극 협조하겠습니다.
<laughs>
억지로 웃지 말고 진심으로 웃어야지.
어, 진심으로 웃은 건데요.
내일은 귀빈들만 오시니까 항상 웃는 얼굴로 친절하게 손님을 맞이하도록 해.
네, 코미디 비디오 많이 볼게요.
그래, 잘해봐. 코미디 액션 스타 프랭키도 내일 오니까.
어, 정말요?
잠깐! 어, 내일은 보안상 금목걸이는 하고 오지 마.
어, 너무 심하다. 얘 까다롭기는 정말. 아우, 참.
프랭키가 그렇게 대단한 스타니?
그럼 그걸 말이라 그래?
어, 그럼.
당연하지. 그래, 높은 건물에서도 뛰어내린댄다, 얘.
이 대역을 안 쓰면 배우거든. 정말 멋있다, 얘.
하지만 그 사람 굉장한 바람둥이래.
아, 그러니까 더 매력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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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아, 아, 이상하게 어깨에 종기가 나서 그래.
아, 어쩐지 옷 갈아입을 때 보니까 어깨에 반창고를 많이 붙였더라.
어, 제시 너 정말 어, 관절력 대단하네, 얘.
관절력이 뛰어났어. 어이, 아이, 그러게 말이야.
어, 근데 너 오늘 연습 많이 해야겠다.
제시, 경찰이 널 보재.
무슨 일이죠?
얘기 좀 할까요?
음. 경찰이면 다해요? 이런 식으로 찾아오게.
아, 아니 그럼 전화도 안 받고 만나주지도 않는데 어쩌란 말이야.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잖아.
됐어요. 우리 헤어져요.
아, 이봐, 어제 약속을 못 지킨 건 강도들한테 살해된 동료들 문제를 처리하느라고 그랬다고.
그러길래 내가 경찰을 그만두라고 몇 번이나 그랬는데 왜 말 안 들어요? 이번엔 동료가 죽었지만 다음엔 당신이 죽을 거예요. 정말 무서워서 못 살겠어요. 나도 어제 경찰과 강도 간의 총격전이 벌어졌다는 뉴스를 듣고 얼마나 마음 졸였는데 어쩌면 그럴 수가 있어요. 최소한 전화라도 해줬어야죠.
아, 다시는 안 그럴게. 한 번만 믿어줘.
됐어요. 저러다가 삐삐만 울리면 사람이 달라질 걸 뭐.
아니야, 날 믿어달라고.
제시, 먼저 갈게.
어, 아니야. 같이 가.
아, 참. 아이, 제시! 제시!
어서 가자. 빨리. 자.
이봐, 제시! 내 말 들어봐. 곧 승진할 테니까 그 얘기는 그때 다시 생각하자고.
싫어요. 난 람보 같은 사람은 이제 질색이에요.
아, 제시, 잠깐만! 어, 아, 운전 똑바로 해!
어, 내 친구야.
네.
아하, 베베, 별일 없지?
네.
선생, 운전 좀 잘하쇼!
아는 사람이요?
아니요.
어, 뭐, 뭐야? 아, 참.
아, 나도 태워주세요.
네, 타시죠.
아니, 나, 아니, 이봐, 기다려!
자, 갑시다.
아, 제시! 제시, 이러지 말고 어서 내려! 나한테도 변명할 시간을 줘야 할 거냐? 아니, 제시! 제시! 제시!
아, 친한 사이 같은데요.
사랑 싸움 하는 거예요?
아, 우리 집에 가서 커피나 한잔하고 가시겠소?
아니에요. 엄마가 기다리세요. 저 앞에서 세워주세요.
집이 여기요?
지하철 타려고요. 안녕.
보기 좋게 딱지 맞았는데 기분이 어때요? 응?
<laughs> 두고 봐. 나중에 내 손에 들어올 테니까.
아 참, 나쁜 소식인데 내일 프랭키도 온대요.
걱정 마. 그 작전 보나마나. 영화에서나 영웅이지 실제 무술 실력은 형편없을 거야.
응? 그러다 아니면 어쩌려고요?